제십구 편 친구에 대한 내용입니다. 공자는 말했다. 좋은 사람과 함께 지내는 것은 마치 지초와 난초의 방에 들어간 것과 같아서 오래 있다 보면 그 향기는 못 맡지만 곧 그 향기에 동화된다. 마찬가지로 좋지 못한 사람과 함께 지내는 것은 마치 생선가게에 들어간 것과 같아서 오래 있다 보면 그 냄새는 못 맡지만 역시 그 냄새에 동화된다. 붉은 모래를 품은 자는 붉어지고 검은 칠을 품은 자는 검어진다. 근묵자우 근주자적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게 친구 잘 사귀어라 이런 내용들인데요. 이 때문에 군자는 반드시 그 더불어 함께 지내는 자를 신중하게 골라야 한다. 공자 가회에 이런 말이 있다. 좋은 사람과 함께 길을 가면 마치 안개와 이슬 속을 가는 것과 같아서 비록 옷은 젖지 않더라도 때때로 촉촉함이 있게 된다. 무식한 자와 함께 길을 가면 마치 뒷간 안에 앉아있는 것과 같아서 비록 옷을 더럽히지 않더라도 때때로 악취를 맡게 된다. 안평중은 사람들과 잘 사귀었다. 사이가 오래되어도 삼가는 마음을 잃지 않았기 때문이다. 서로 알고 지내는 사람은 천하에 가득하지만 자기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제대로 몇 사람이나 될까? 술과 음식을 함께할 형제 같은 사람은 천명이나 돼도 급하고 어려울 때 함께할 벗은 하나도 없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꽃은 심으려고 애쓰지 말고 의리가 없는 친구와는 사귀어선 안 된다. 군자가 사람을 사귀는 것은 물처럼 담백하고 소인이 사람을 사귀는 것은 단술처럼 달콤하다. 길을 멀리 가봐야 말의 힘을 알게 되듯이 세월이 오래 흘러야 사람의 마음을 보게 된다.